오늘은 고린도후서 4장 1절에서 7절 말씀으로 깨달음을 나누겠습니다. 1절 그러므로 우리가 이 직분을 받아 긍휼하심을 입은 대로 낙심하지 아니하고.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직분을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긍휼하심을 입었기 때문에 절대 낙심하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는 영원히 하나님의 생명에 떠나서 우상을 숭배하고 죄의 종, 마귀의 종이 되었고 썩은 시체가 하수구로 떠내려가는 것처럼 완전히 희망이 없는 자인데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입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죄를 사함받고 성령으로 거듭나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이 믿음, 복음에 충성된 일꾼이 되니까 하나님이 직분을 맡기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내게 직분을 맡기신 것은 충성되게 보셨기 때문입니다. 무엇에 충성됩니까? 복음에 충성되기 때문입니다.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받아서 예수를 믿음으로 생수가 터져나와 이 복음에 충성되면 하나님이 직분을 맡기시고 너가 그것을 가르침으로 교회를 세우고 수많은 영혼을 구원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에 숨은 부끄러움의 일을 버리고 여러분 모든 죄들은 다 버려야 됩니다. 속임으로 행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여러분 숨은 부끄러움의 일, 또 속임으로 행하는 것들, 이것은 내 육신의 힘으로는 버릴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성령님 오늘도 거룩한 삶을 살게 해주세요 하면 숨은 부끄러움의 일은 다 사라져버립니다. 마음에서 그런 것이 아예 생각이 안 나는 것이죠. 속임으로 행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겉으로는 거룩한 척하면서 숨어서는 온갖 더러운 짓을 행하는 그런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나 성령님께 도움을 구하면 성령님은 말 그대로 거룩한 영입니다. 성령님은 초자연적인 능력으로 내 마음속에서 죄를 없애버립니다. 그래서 죄 짓고 싶은 마음 안 생기는 것이죠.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는 것이 아닙니다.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는 마음에 이미 간음했다고 했습니다. 음욕 자체가 아예 안 생기도록 성령님께서 초자연적인 능력으로 음욕을 아예 없애버립니다. 이것이 성령님의 권능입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말합니다. 죄 문제는 이 땅에서 해결할 수 없다. 죽어 천국 가면 해결된다. 이것은 절망적입니다. 기독교가 그렇게 말하면 여러분 어디에서 죄 문제를 해결받겠습니까? 여러분, 기독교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죄를 씻어버렸고 죄를 도말하였고 죄를 제거해버렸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의인으로 만들어준 것입니다. 그리고 거룩하게 살 수 있는 힘, 성령님이 오신 것입니다. 성령님을 쫓아 살면 육신의 요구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육신의 소욕을 따르지 않습니다. 거룩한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님, 거룩한 삶을 살게 해주세요. 이렇게 도움을 구하십시오. 그러면 모든 습관적인 죄와 중독에서 완전히 빠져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여러분 말씀은 단순하고 명백합니다. 이 하나님 말씀은 무엇입니까? 수천 수만 가지가 아닙니다. 1만 가지 1만 스승이 있는데 아닙니다. 오직 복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서 1만 스승이 있으되 내가 복음으로 너희를 낳았기 때문에 나는 복음의 아버지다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1만 가지 가르침이 아니라 성경은 한 가지 가르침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고린도전서 2장 2절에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음이라 했습니다. 여러분, 성경은 요한계시록까지 전부 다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말씀하기를 너희가 영생을 얻기 위하여 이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은 곧 나 예수에 대해서 말하는 것이로다. 그러나 너희가 영생을 얻기 위하여 내게로 오지 않는구나 했습니다. 성경은 전체가 다 예수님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말고 오직 진리를 나타내야 됩니다. 진리는 누굽니까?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했습니다. 바로 예수를 나타내야 됩니다. 또 예수의 영이신 성령님은 진리의 영이십니다. 성령님을 나타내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각 사람의 양심에 대하여 스스로 추천하노라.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양심이 깨끗해졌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씻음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담대한 양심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서 하나님을 보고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되었습니다. 3절에 만일 우리의 복음이 가려졌으면 많은 자들에게 가려진 것이라. 복음이 가려지면 그 사람 망하는 것입니다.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기 위함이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이 오신 것은 양으로 하여금 생명을 얻되 풍성히 얻게 하려며 했습니다. 여러분, 복음이 가려지면 망하는 인생을 삽니다. 그러므로 성령님을 의지해서 복음이 나타나도록 도움을 구해야 됩니다. 성령님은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사 하나님 말씀을 명확하게 알 수 있도록 도와주십니다. 눈을 열어 주의 법에 기이한 것을 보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4절에 그 중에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않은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한다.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했습니다. 이 세상 신 마귀가 바로 마음을 혼미하게 해서 복음을 보지 못하게 하는데 성령님을 의지하면 복음이 명확하게 보여집니다.